자, 4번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역번부터 봐볼게요. A는 0일 때 L과 M은 서로 수직이다 라고 나와 있으니까 A는 0이다 라는 걸 대입을 해보겠습니다. A는 0이라는 걸 L과 M 직선에다가 대입을 해보면 L이라는 애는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Y 플러스 2는 0이 되죠. 알 수 있는 게 Y는 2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M이라는 애는 4x 플러스 8은 0이죠. 그래서 x는 마이너스 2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x는 마이너스 2와 y는 2라는 직선은 서로 수직이죠. 자, 왜 그런지 이유를 잘 모르겠다면 좌표평면에 그려보면 바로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. 빨간색으로 해볼까요? X는 마이너스 2, y는 2 그러면 둘이 지금 서로 수직이죠. 그래서 기역번은 맞는 설명이 되는 겁니다. 자, 니은번 봐볼게요. 니은번 <clears throat> L은 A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1,2를 지난다 라고 했습니다. 정말 그러냐? 우선 L이라는 애는 ax 마이너스 y 플러스 a 플러스 2는 0인데 얘를 a 관해서 묶어서 정리를 해볼까요? 그러면 a x 플러스 1 더하기 마이너스 y 플러스 2는 0이 되죠. 그러면 a의 값에 상관없이 항상 지난다라는 말이 a에 대한 항등식이 된다는 말이잖아요. 1학기 때 배웠던 내용인데 a에 대한 항등식이 될 조건은 a 곱하기 0 더하기 0은 0 이런 식으로 이 값도 0이 돼버리고 <clears throat> 이 값도 0이 돼버리면 a에다가 어떤 식을 집어넣어도 0이 되니까 a에 대한 항등식이 되겠죠. 그래서 x 플러스 1 그리고 마이너스 y 플러스 2가 0이 되도록 만들어주는 값인 x는 마이너스 1과 y는 2라는 <clears throat> 이 점은 a의 값에 상관없이 항상 지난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1,2는 a의 값에 상관없이 항상 지나는 점이 되는 거예요. 여기선 1,2라고 그랬죠. <clears throat> 그러면 일단 L이라는 직선은 a 값에 상관없이 항상 마이너스 1,2를 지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1,2를 항상 지나냐? 여기까지 나온 걸 보면 항상 지날 것 같지는 않죠. 실제로도 항상 지나지 않습니다. 자, 왜 그런고 하니까 실제로 이 L에다가 1,2를 대입을 해보겠습니다. 자, L에다가 1,2를 집어 넣어보면 a 마이너스 2 플러스 a 플러스 2는 0이 되죠. 그래서 2a는 0이 돼서 a는 0이 됩니다.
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? A가 0이 아니면, 아이고, 1,2를 안 지난다는 말이죠. 자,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만약 예를 들어서 자, A의 값이 상관없이 항상 1,2를 지나야 된다라고 했는데 A가 1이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L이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 A가 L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 L이라는 직선은 x 마이너스 y 플러스 3은 0이 돼요. 이 직선은 1,2를 지나지 않죠. 그래서 A의 값이 상관없이 항상 1,2를 지나는 건 아니다. 그리고 A의 값에 상관없이 항상 지나는 점은 사실 마이너스 1,2다 라는 것까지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니은번은 틀린 설명이 되는 거고요. 자, 디귿번 봐볼게요. <clears throat> 두 직선 L과 M이 평행이 되기 위한 A의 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 직선 L의 기울기는 A죠. 이게 살짝 보기 불편하니까 위에 거는 다 다시 지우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차피 영상이니까 다 남아있으니까요. 디귿 다시 봐볼게요. 자, L이라는 직선은 ax 마이너스 y 플러스 a 플러스 2는 0이죠. 그래서 이걸 y를 우변으로 옮겼다 생각해주고 두 좌변과 우변의 위치를 바꿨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y는 ax 플러스 a 플러스 2가 돼서 기울기는 x의 계수인 a가 됩니다. 그래서 l의 기울기가 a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자, m이라는 직선은 <clears throat> 4x 플러스 ay 플러스 3a 플러스 8은 0입니다. 이걸 이번에는 ay 이것만 남겨놓고 남아있는 4x 플러스 3a 플러스 8을 우변으로 옮겼다 라고 생각을 해볼게요. Ay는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8 그래서 y는 마이너스 2분의 4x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a분의 8 이렇게 돼서 이 직선 m의 기울기는 x의 계수인 마이너스 a분의 4가 되죠. 그래서 기울기는 마이너스 2분의 4입니다. 그러면 이 두 직선이 서로 평행이 되려면 a와 마이너스 a분의 4가 같아야 돼요. 기울기가 같아야 되니까. 양변 a 곱해주면 a의 제곱은 마이너스 4가 되는데 제곱을 해서 마이너스 4가 나오는 실수 a는 없어요.
자, 복소수 허수는 있지만 문제에서 a는 실수라고 했기 때문에 존재하지 않게 되는 거죠. 아니면 또 다른 풀이는, 자, 이 직선의 계수인 4와 a를 가져와서 4분의 a랑 y의 계수인 a와 마이너스 1을 가져와서 a분의 마이너스 1이 서로 같으면서 상수항끼리 해준 거 3a 더하기 8과 a 더하기 2를 해준 거죠. 3a 플러스 8분의 a 플러스 2 두 개는 서로 다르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얘가 평행하다라는 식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여기서 정리를 해주면 a의 제곱은 마이너스 4가 나와가지고 얘도 마찬가지로 제곱을 했을 때 마이너스 4가 되는 실수는 없으니까 디귿번은 맞는 보기가 된다. 그래서 답은 기역, 디귿이 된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